네, 아, 여러분 다 아, 예상하고 계셨죠? 비온 뒤에 대나무 죽순 솟아나는 것처럼 여기저기에서 위성 꼼수정당 아, 마구마구마구 지금 이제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쪽에 이런 정당들이 아주 심합니다. 어, 위성정당을 불떼고 있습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이거 어떻게든 손보고 그걸 유지하든 안 하든 아무튼 꼼수 위정, 위성정당만큼은 꼭 막겠다. 이게 이재명 대표의 공약이었어요. 그런데 그 공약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이제 예전의 병립형으로 돌아가느냐? 아, 그냥 준연동형으로 가자고, 위성정당 다 포함해서 그런 쪽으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습니다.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어떠한 형태든 연합 비례정당을 만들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거 매우 중요한 발언입니다. 비례정당을 만드는데 그것을 연합해서 만든다. 연합. 우당, 프렌드 파티, 친구 정당, 자매 정당, 이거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위성정당, 꼼수정당, 총선 끝나면 두어 달 안에 합당을 하게 될 당들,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송영길 전 대표, 윤성, 어, 윤석열 퇴진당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가칭 윤석열 퇴진당. 와, <laughs> 참 그 어떻게 보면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아, 참 말이 우리 정치판의 말들이 이렇게 천박해졌구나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러면 그 반대쪽에서는 야, 이재명 구속당, 어? 송영길 철퇴당 이런 거 만들면 어떡하려고 그러나. 네? 우선 당장 이재명 구속당, 어? 참. 송영길 전 대표가 민주당 우당, 어, 벗 우자 써가지고 벗당 될 것이다. 일제 때 대한독립당이 필요한 것처럼 윤석열 퇴진당이 필요하다. 아니, 거기에 또 일제 때 대한독립당은 왜 나옵니까? 조국 전 법무장관, 조국 신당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십이월 이내에 그 모습 이제 곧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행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이거 하고, 이런 당들은 다 우리가 이제 위성정당이 아니라 참칭 정당이라고 할 수 있죠. 참칭. 자기 진짜가 아니라 가짜들이 마치 진짜인 것처럼 와서 활개치는 거, 이걸 참칭한다고 그러죠.
홍익표 원내대표가 뭐라고 했냐면 일종의 환영사 비슷한 걸 했습니다. 용혜인 기본소득당은 물론이고 지금 신당 작업이나 소위 비례정당을 창당하는 작업이 곳곳에서 있다. 이런 쪽에서 민주당과 같이 하자는 제안들이 있었다. 권칠승 수석 대변인. 위성정당 문제는 선거제도 만드는 것과 전혀 관계없는 얘기다. 민주당이 어떻게 할지 우리의 행동 전략이다. 하겠다는 뜻입니다. 용혜원 의원이 뭐라고 했었냐면요. 야권의 소수정당이 연대하는 비례정당이 개혁연합신당. 그러니까 위성정당을 여러 개 하지 말고 다 모아서 하나로 하자. 이제 이런 겁니다. 민주당을 견인하는 역할을 하겠다. 용혜인도, 용혜원도 이제 견인하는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용혜인이 이렇게 얘기하고 송영길도 견인하는 역할을 하겠다. 이건 뭐냐면 민주당 쪽에 추파를 던지는 겁니다. 우리 우당 해줄게, 어? 프렌드 돼줄게. 야권에서는 이렇게 말한 겁니다. 용혜인, 뭐 송영길 등등에 대해서 사실상 대놓고 민주당의 위성정당이 되겠다고 선언하는 것이다. 용혜인 용호희 의원이 주요 현안 때마다 이재명 대표를 옹호해 왔기 때문에 민주당 강성 지지층에 상당한 호소력이 있다. 송영길은 뭐라고 했냐면요. 아주 구체적으로 행동 플랜까지도 얘기했습니다. 지역구에서는 민주당 후보의 힘을 모아주고 비례대표에서는 민주당 우당으로 가칭 윤석열 퇴진당의 힘을 모아주면 서로 윈윈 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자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낙연 전 대표 신당 창당과 관련해서 아 이제 기다리는 것도 바닥이 났다. 너무 길게 끌면 안 되니 생각이 정리되는 대로 때가 되면 말하겠다. 창당하겠다는 겁니다. 위성정당 말게, 만들겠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김병민 최고위원이 뭐라고 했느냐. 선거가 다가오니 구, 국민의힘 최고위원 김병민, 선거가 다가오니 우후죽순으로 신당을 하겠다는 인사들이 여기저기 넘쳐나면서 한국 정치를 희화화하고 있다. 돈봉투 사건으로 검찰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는 송영길 전 대표. 반성은커녕 본인 방탄을 위한 신당 창당이 가당키냐 하냐. 국회는 범죄자의 방탄 도피처가 아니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들의 비난이 쏟아져도 어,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또 표가 나올 거고 거기에서 국회의원이 나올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의 정치 현실이고 정치 지형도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